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 3장 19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자 느부갓네살 왕은 잔뜩 화가 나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보고 얼굴빛이 달라져서 화덕을 보통 때보다 7배나 더 뜨겁게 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그 군대에서 힘센 군인 몇 사람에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묶어서 불타는 화덕 속에 던져 넣으라고 명령을 했어요. 그러자 사람들이 그들을 바지와 속옷 등 옷을 입고 관을 쓴 채로 묶어서 불타는 화덕 속에 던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왕의 명령이 그만큼 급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느부갓네살 왕의 분노를 알 수 있는 부분을 읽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급하였다라고 하는 것이 이 왕의 성정을 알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우리가 이전의 본문에서 바벨론의 지혜자들, 이 복술자들을 죽이려고 했을 때의 느부갓네살 왕의 모습을 떠올리게 되기도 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이 꿈을 꾸었고 그 꿈에 따라서 어떤 신상에 대한 환상을 봤는데 이 신상이 무너지는 것을 봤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금신상을 아예 처음부터 제작을 해서 이제 그 꿈과는 정반대의 다른 모습을 뭔가 만들어내려고 하는 걸 보게 되죠. 이것이 이제 이 바벨이라고 하는 창세기의 시원적인 그런 인류의 죄악들과 연결해 볼 수 있다는 점도 우리가 함께 생각을 해봤는데, 이렇게 급하게 분노를 내면서 죽이려고 하는 이 모든 상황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느부갓네살 왕의 권력자로서의 권위, 그리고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는가, 반대의 이야기를 전혀 들으려고 하지 않는 아주 폭력적인 모습의 군주를 우리가 발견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화덕이 얼마나 뜨거웠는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붙든 그 사람들조차도 불꽃에 타서 죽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근처에 가는 사람도 타서 죽을 정도인데 이미 이 풀무불에 들어간 사람들은 사실상 살아남지 못하는 것이 정상일 겁니다. 그렇게 세 사람은 묶인 채로 맹렬히 타는 화덕 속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그때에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서 급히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묻습니다. 우리가 묶어서 화덕 불 속에 던진 사람은 셋이 아니더냐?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기를 그러합니다, 임금님이라고 답변을 합니다. 지금 세 사람을 던졌는데 왕이 말을 이어서 하기를 보아라, 내가 보기에는 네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모두 결박이 풀린 채로 지금 묶어서 던졌죠.
묶어서 던졌고 모든 의관이 그대로 복장이 갖추어져 있는 상태에서 던졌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화덕 안에서 걷고 있고 아무런 상처도 없는 것을 보게 된 거죠. 더욱이 넷째 사람의 모습은 신의 아들과 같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굉장히 의미심장한 단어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 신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신약의 빛으로 함께 생각을 해봤을 때 예수 그리스도, 이 성육신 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이 자리에 그들과 함께 계셨다라고 하는 어떤 신의 아들의 개념을 그렇게 설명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뭐 아주 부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이런 해석은 굉장히 오래된 전통으로 우리에게 읽혀져 왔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 곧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넘어가기 이전에 보더라도 지금 왕이 보기에는 네 사람이 걷고 있음으로써 이 세 친구와 함께 이 천사 같은 존재, 신적인 존재를 발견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은 자신이 신적 존재로서 그런 어떤 왕국의 초월적인 권력을 가진 존재로서 이 바벨을 새롭게 세워가는 그런 권력자로 등장하고 싶었는데, 사실상 신적인 존재로서 등장하는 것은 느부갓네살이 아니라 세 친구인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세 친구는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과 충성을 변절하지 않았고 끝까지 이 믿음을 지킨 그런 믿음의 용사로 지금 등장하고 있고, 이런 세 친구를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지켜주셔서 신적 존재로 하여금 이 세 친구와 함께 보호를 제공해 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있는 걸 우리가 읽게 되는 거죠. 느부갓네살 왕이 활활 타는 화덕 어귀로 가까이 가서 소리쳐 말합니다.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이리로 나오너라. 하나님을 가장 높으신 하나님이라고 표현하면서 그의 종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심장하죠. 우리가 계속 이제 살펴보고 있는 것처럼 다니엘서는 분명히 어떤 신들의 전쟁으로 그려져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그림자들을 발견하고 있는데, 지금 느부갓네살 왕이 가장 높으신 하나님이라고 설명하면서 지금 이 장면에서만큼은 이것이 진실한 고백이든 아니든지 그 깜짝 놀라고 두려운 마음으로 고백하는 말이었겠지만, 어쨌든 이 신들의 전쟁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승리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종으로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등장하고 이리 나오라고 명령을 하자 불 가운데에서 나왔어요. 지방 장관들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왕의 측근들이 모여서 이 사람들을 보니, 지금 한두 사람이 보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 말은 이제 증인이 가득하다라고 하는 말이고, 이것이 실제 사건으로 일어나고 있는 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 몸이 불에 상하지도 않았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않았고 바지 색깔도 변하지 않고 불에 탄 냄새도 나지 않았다. 완전한 보호를 경험하고 있는 거죠. 이 주변의 불만 닿아도 사람이 죽을 정도의 강력한 불이었는데 오히려 이제 그 불 속 안에 들어간 사람들이 더 안전하게 보호받게 되는 이런 사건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말하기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돌보신 하나님을 찬송하여라. 그는 천사를 보내서 그의 종들을 구하셨다. 이렇게 이제 본문을 읽어보면 느부갓네살이 마치 하나님을 영접했는가, 회심했는가라는 질문이 들 정도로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을 향해서 호의적인 이런 언어들을 구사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역사나 또 그 당시의 어떤 사건들의 이후에 벌어지는 일들을 보면은 느부갓네살이 참된 회심을 경험한 것 같지는 않아요. 다만 놀랍고도 충격적인 이 사실을 보고 있는 순간만큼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부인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확실한 사실을 경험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게 되는 거죠. 이 종들은 저희의 하나님을 의뢰하여 저희의 몸을 바치면서까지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저희의 하나님 말고는 다른 어떤 신도 절하여 섬기지 않은 최고의 충성을 보인 인물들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 최고의 충성에 하나님께서 보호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죠. 그러므로 이제 내가 조서를 내린다. 민족과 언어가 다른 뭇 백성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두고서 경솔히 말하는 일이 없도록 해라. 이 명령을 어겼다가는 그 몸이 조각날 것이고 집이 쓰레기 더미가 될 것이다. 자기를 믿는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신은 다시 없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리고 조서를 내리는 걸 보게 됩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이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바벨론 지방에서 번영을 누리면서 살게 되는 이 은혜를 누리게 되고, 이로써 이 세 친구의 충성은 결국에 하나님에 대한 최고의 찬사를 만들어냈고, 이 최고의 찬사는 신적인 전쟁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유일하신 승리자로 등장하는 것이고, 결국에 유다 민족, 유대 민족 전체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것으로 오늘 이 본문을 읽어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불 가운데 지켜주시는 어떤 이미지들을 여기에서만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이제 이사야 43장 2절 말씀을 보면, 내가 물 가운데로 건너갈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강을 건널 때에도 물이 너를 침몰시키지 못할 것이다. 불 속을 걸어가도 그을리지 않을 것이며 불꽃이 너를 태우지 못할 것이다 했던 이 이사야의 예언이 오늘 다니엘 본문 그대로 적용되어서 경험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고, 이제 신약으로 넘어가서 베드로전서 4장 12절 말씀을 보면, 여러분을 시험하려고 시련의 불길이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더라도 무슨 이상한 일이나 생긴 것처럼 놀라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설명하면서 이 불꽃에 들어가는 것이 오히려 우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고 오히려 기뻐하고 오히려 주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기회, 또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게 될 중요한 테스트로서 제공된다는 사실을 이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의 본문은 우리가 불 가운데에 던져졌을 때라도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아주 풍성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불구덩이 속과 같은 그런 인생의 길을 걸어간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실 수 있는 그런 능력 많으신 분이심을 우리가 확신한다면 우리가 두렵지 않게 우리의 삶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을 겁니다. 이 본문이 이제 이렇게 신적인 전쟁 가운데에서 승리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인 전쟁, 우리의 삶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런 승리를 허락해 주시고 제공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을 해 보게 되는 것은 이 죽음의 공간, 이 불에 타 죽는 이런 죽음의 사건 앞에서 신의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으로 세 친구에게 온 그 신적 존재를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아까 함께 나눴던 것처럼 그것이 성육신 하시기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시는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읽어볼 수가 있는데, 다니엘에게도 그렇게 하셨다면 지금의 우리에게는 더 분명한 사건으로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실 겁니다. 그렇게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예수님께서는 강조하면서 우리에게 들려주셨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라는 약속의 보증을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베드로전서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불구덩이 같은 시험을 당했을 때에 그것이 우리의 두려움과 아픔과 슬픔과 호소를 자아내는 어떤 고통에 차있기만 한 이미지로 우리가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가운데에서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서 신적인 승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고 계시는구나를 경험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의 사건으로 변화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시험들이 있습니다. 도무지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고통에 찬 신음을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수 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기꺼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그 불구덩이 속으로 들어오시며 우리의 삶에 함께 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꺼내주시는 방식으로, 불을 꺼버리는 방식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안전하게 지켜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묵상해 보시면서 오늘 기도의 자리로 함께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불을 꺼버리셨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에서 안전하게 지켜주시며 그 가운데에서 걸어 나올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불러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붙잡습니다. 오늘 그 은혜 가운데에서 우리의 불구덩이 가운데에서 다시금 주님의 보호하심과 불러주심을 경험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엎드리오니 주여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힘과 용기 주셔서 이 자리에서 속히 빠져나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큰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